이번 주차에서는 한국 경제의 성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한국 경제의 고도 성장기에 대하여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보통 한 국가의 경제 발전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는 시대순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 강의에서는 그러한 시대적 흐름보다는 한국 경제의 발전에서 보다 중요한 시기를 먼저 이야기하고 그 시기를 설명하기 위해 필요한 시기를 추가적으로 설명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한국을 만들어낸 천구백칠십 년대의 한국 경제의 고도성장기와 고도성장기 바로 전에 있었던 해방 이후의 시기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경제성장을 이룩한 나라들이 모두 다 같은 경로를 거쳐서 경제성장을 이룩해내는 것은 아닙니다. 매우 다양한 경로를 거쳐 경제성장을 이루어냅니다. 영국과 미국의 경우에는 시장 주도적의 경제성장을 이루어냈다고 평가되지만 독일과 일본의 경우에는 정부의 역할이 보다 중요했다고 이야기됩니다. 최근 뚜렷한 경제성장을 보이기 시작한 인도와 중국의 경우에는 산업화를 이루어내는 과정에서 경공업과 중화학공업 그리고 첨단산업이 동시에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천 년대 이후에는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아프리카 지역은 이천 년대 이전까지는 경제성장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평가됩니다.
이천 년대 이전 경제성장에 어려움을 겪었던 개발도상국들과 한국이 가졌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한국 경제의 경우 경공업에서 중화학 공업으로의 전환을 성공적으로 이루어냈다는 점입니다. 중화학 공업은 자동차나 선박과 철강과 같은 무거운 제품을 다루는 공업 부분과 석유 제품이나 화학 제품을 다루는 화학공업 분야를 말합니다. 실제로 자동차는 전 세계의 모든 국가에서 사용되고 있지만 자동차를 자국의 기술로 생산하고 수출하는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유럽에 위치한 국가들이 자동차를 생산하여 수출하고 있고 북중미의 미국과 멕시코, 그리고 아시아의 일본과 터키, 그리고 한국이 자동차를 생산하고 수출하는 주요 국가입니다. 한국이 자동차를 생산하고 수출하는 주요 국가 중 하나라는 것은 한국의 중화학 공업으로의 전환 성공을 잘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개발도상국들은 저렴한 노동력을 기반으로 하여 경공업을 육성하는 것까지는 상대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많은 국가들은 경공업과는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중화학 공업으로의 전환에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한국의 경제성장 경험이 다른 많은 개발도상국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주목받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경공업에서 중화학 공업으로의 성공적인 전환을 이루어내었기 때문입니다. 노동집약적인 경공업은 개발도상국이 비교적 쉽게 육성할 수 있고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선진국과의 경쟁도 그리 많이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화학 공업 분야는 개발도상국이 선진국에 진입하기 위하여 필요한 부분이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육성하는 것이 어려운 분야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나라들이 철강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제철소를 만들었지만 실패를 겪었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도 중화학 공업을 육성하는 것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중화학 공업에는 많은 투자가 필요합니다. 투자를 해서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오고 국가 경제에 기여하는 것이 확실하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화학 공업에 대한 투자가 성공적인 결과로 이어지지 못하게 된다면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는 중화학 공업 투자를 위해 많은 자금이 필요한데 많은 개발도상국들은 중화학 공업에 투자할 충분한 자금을 가지고 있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진국에서 차관의 형태로 자금을 빌려와 투자를 하게 됩니다. 투자에 실패할 경우 국가의 부채만 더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의 경우에도 철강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제철소를 건설하려고 선진국에서 자금을 빌리기 위한 시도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는 제철소를 건설하기 위한 자금을 빌려오는 것에 실패하였습니다. 차관을 받으려면 심사를 거쳐야 했는데 한국에 차관을 주는 것을 심사한 국제기구에서 제철소는 독재자들이 자신의 권력 독점이 국가 경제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국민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진행하는 경우가 많고 여러 개발도상국에서 실패한 사업이기 때문에 차관을 제공하기 어렵다는 의견을 냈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에는 포스코라는 대형 철강 회사가 있지만 한국 정부에서 제철소 사업을 추진했을 당시에는 차관을 빌려오는 첫 단계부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중화학 공업을 육성하는 데 있어 다른 문제점은 기술적인 부분의 어려움입니다. 중화학 공업 분야에서는 기술의 중요성이 보다 강조됩니다. 하지만 기술을 사용하여 제품을 생산하는 것은 기술의 학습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술의 시공과 관련된 경험 또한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기술을 시공하며 발생하는 시행착오 또한 동반하게 됩니다. 기술적인 습득 과정에서 시행착오가 많아지면 결국 중화학 공업 분야의 채산성이 떨어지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또한 기술 부분은 안전 문제와도 연관이 있어 자동차 분야의 경우에는 기술이 승객의 안전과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가 있고, 조선 분야의 경우에는 망망대해에서 배가 고장이 나면 많은 어려움이 있기에 보증된 기술만을 사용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회사가 한국에 발전소를 건설할 때 용접 기술조차 국내 기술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 강의에서는 자금과 기술이라는 두 부분만을 이야기했지만 중화학 공업을 육성하기 위해서는 자금과 기술 이외에도 많은 부분이 종합적으로 발전해야 성공적으로 육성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은 나중에 중화학 공업 분야에 대해 집중적으로 강의할 때 보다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경제의 성장 경험에서 특별한 점이 있다면 경공업에서 중화학 공업으로의 전환이 정부가 의도하고 계획했던 것처럼 빠르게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성공적으로 전환했다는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중화학공업 투자의 성과가 나오는데 정부의 예측보다 오랜 시간이 걸렸고 성과가 나오지 않는 기간에는 정부의 부담으로 작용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중화학 공업화의 성공적 전환에 있어 정부의 역할과 민간의 역할이 어떻게 구분되고 또 어떤 부분이 더 중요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도 한국의 경제 발전을 연구하는 학자들 사이에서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경제 성장에 있어서는 우연과 운의 역할도 있는데 어느 정도까지가 우연과 운의 부분이었고 어디까지가 계획과 노력의 부분이었는지에 대한 구분도 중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정부와 민간의 역할에 대한 논쟁과 우연과 노력에 대한 구분을 잠시 접어준다면 경공업에서 중화학 공업으로의 전환이 천구백오십 년대의 한국전쟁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남한 지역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은 개발도상국들이 한국의 경제발전 경험을 참고하는 데 있어 많은 의미를 가집니다. 많은 경제학자들이 한국의 발전 경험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 것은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에서 짧은 시간에 쉽지 않은 중화학 공업화까지 이루어냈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에는 한국 경제의 성장 부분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중화학 공업으로의 전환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 보았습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도 계속 다루어질 주제이고, 이러한 전환을 위해 어떠한 과정을 거쳤는지, 또 어떠한 부분들이 도움이 되었고 어떠한 부분들이 어렵게 작용했는지를 한 학기의 강의 동안 계속 다루게 될 것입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한국 경제의 고도성장기가 있기 전 가난했던 한국 경제와 산업화에 뒤처졌던 한국 경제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